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오늘은요, 스텔스 마스터라는 게임을 한번 가져왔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성을 지니고 있을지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인게임 영상에 들어오시면요, 드래그 무브라고 그래가지고 이런식으로 움직일 수 있다고 합니다. 오, 방향 키패드를 이용해서 움직임이 있어요. 스텔스라고 하면 여러분들 적한테 걸리지 않고 어느정도 지나가야 되는 부분을 스텔스라고 하는데, 적한테 걸리지 않게 진행을 해야겠죠. 후레쉬 모양으로 쭉 비치고 있는 저 빛에 걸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요럴 때 뒤에 가서 그냥 이렇게 뚝 패는 거. 이야, 요거 꿀잼인데. 자, 2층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돈 먹어주고. 자, 여기 엄폐물 뒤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 안돼, 안돼, 안돼. 오, 오, 쫓아온다, 쫓아온다. 오, 이렇게 되는구나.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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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지금이야. 요렇게 뚝 해주고. 자, 여기 숨어있다가 소리 들리면 다시 와서 두 명 한 번에. 그렇지, 더블 킬. 자, 이거 괜찮은데, 여러분들. 자, 다음 라운드 가보죠. 오, 뭐야? Speed up, 방어, 피스톨. 야, 어떤 게 좋을까? Speed up이 좋을 것 같죠? 요걸로 선택. 스테이지가 어느정도 진행될 때마다 스킬이라든지 이런 걸 획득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자, 지금 오케이. 자, 지금 오케이. 오, 숨어줘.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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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2층으로 올라가 보죠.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다 좋은데, 야, 광고 오질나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알아주셔야 돼요. 자, 이거 피해 가면서. 오케이. 오, 아, 피스톨 같은 경우는 칼이 아니라 총이었구나. 이거 엄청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렇게. 야, 피스톨만큼 좋은 게 없네. 야, 이 피스톨이 짱이네, 여러분들. 자, 트리플 샷이라. 야, 이게 훨씬 좋죠, 업그레이드. 자, 가봅시다. 오케이. 오, 이것도 뚫어버려. 일로와. 또 때려주고, 때려주고. 야, 이거 근거리보다는 원거리네, 여러분들. 자, 여기서도 좋은 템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죠. 자, 아머적인 부분 선택. 빨간색에서 하늘색으로 게이지가 좀 더 늘어났네요. 오, 보스인가 보다. 오, 오케이. 처음 만나는 보스. 에너지 많고. 자, 여기서 때려주고. 오, 많이 달아, 많이 달아. 도망가고 있어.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그래도 많이 다는데? 오, 안돼, 안돼, 안돼. 오, 요런 것도 피해줄 수 있구나. 자, 가까이서 때려주고. 한 대만 도망가네, 이것이. 때려주고. 오케이, 클리어. 아, 이거 살 수 있는 건가? 잠깐만, 잠깐만. 표창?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자, 구입을 했어요. 자, 두 번째 보스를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히어로에 대한 부분을 바꿔갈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처음 보여지는 이미지는요, 요런 식으로 생긴 닌자를 제가 플레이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 그런데 두 번째, 세 번째, 오, 네 번째 스파이더맨. 자, 배트맨도 있고, 여러분들이 다 아실만한 그런 럼프라고 돼 있죠? <laughs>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마지막 캐릭터까지 나와져 있습니다. 각 캐릭마다요 메인 무기들이 있습니다. 근거리들이 있고, 오, 맨 마지막에는 피스톨을 사용하는 부분이 되어져 있네요. 가격은 5만입니다. 자, 여기서도 우선은 표창으로. 자, 원거리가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자, 피해서 달라 달라 달라. 우선 때려 때려. 오, 짱 좋아 짱 좋아. 그냥 뚝 앞에 2단으로 그냥 무참히하게 올라가 버립니다. 여기 걸리면 뭐 어떻게 되나? 아, 애들이 날 몰라. 아, 애들이 날 찾아오는구나. 일로와 이 녀석. 일로와 이 녀석. 좋았어. 쉽게 올라가요. 자, 여기에서는 우선 오, 트리플 표창 요거지. Good. 자, 일로와 트리플 표창 뚜까 배주고, 여기서도 그냥 배주고. 오케이. 자, 너무 쉬운데 여러분들. 자, 매번 스테이지 중간중간에 요런식으로 방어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다양성이 또 존재를 하기 때문에 요건 개꿀인 것 같습니다. 자, 가가가가. 더블 킬. 요 녀석아. 요 녀석아. 뚜까 패 그냥. 오, 열쇠다. 열쇠는 뭐지? 아, 이 문을 열 수 있는 거구나. 오케이. 요 녀석. 자, 여기서도 하나 둘 선택을 해야겠죠. 그래서 보스를 잡죠. 자, 무조건은 암호 쪽, 방어 쪽으로 진행합니다. 자, 두 번째 보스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어려워 보이진 않은데, 오, 우선은 방어 엄폐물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 보여요. 왜 공격 안 해? 오케이, 오케이. 또 맞고 그냥 도망다니기. 때리고, 오, 나도 피해, 피해. 여기서 때려주고. 좋아, 좋아. 너 한방다이다 이제. 그냥 붙어! 나이스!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야, 저 우지가 나온다고? 이걸 사면은 다음에 템이 이렇게 나올 때 그때 우지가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이렇게 숨길 수 있는 부분, 요것도 못 사는데 광고 보면 살 수 있는데 우선은 넘겨보도록 하죠. 자, 두 번째 보스까지 뚝 했고요. 세 번째 보스를 깨면은 이제 배경이 바뀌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과연 뭐가 나올지. 자, 우선은 speed up. 자, 가봅시다. 뭐야? 아, 근거리네. 아, 이걸 사야 되는구나. 일로와, 이 녀석들아. 근거리로 숨었다가 뚜꺼배기. 근데 개인적으로는요, 근거리가 좀 더 재밌네. 요 녀석. 자, 숨었다가 요것이. 자, 열쇠 먹고 넘어가서 바로 다음 라운드로 진출. 오케이, 피스톨. 자, 방금 전에 제가 근거리가 좋다고 했는데 바로 피스톨 먹죠?
요 녀석, 요 녀석. 좀 길다 이번 라운드는. 오, 맞았어. 요 녀석, 요 녀석. 스피드하게 요 녀석들, 요 녀석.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이 게임의 최대 단점, 정말 정말 광고가 오지게 오지게 넘치고 넘치고 엄청나게 <laughs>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 정도로 생각하시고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역대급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요 녀석들 double kill, triple kill. 자, 요걸 밟아서 문을 열어주고 바로 넘어가기, 그냥 떼까 빼주기. 자, 바로 올라가죠. 뭐야, 쟤를 잡으면은 돈을 주는 건가? 오, 뭐야 뭐야 뭐야. 빨리빨리 잡아야 돼. 요 녀석, 요 녀석. 오, 돈 봐. 대박 많이 주네. 넌 뭔데, 일로와. 아, 돈 먹는 판이구나. 아, 빨리 먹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이 녀석아, 일로와. 어디 도망가. 오케이. 352만큼 먹었는데 광고를 보고 오면은 1056만큼 준다고? 아, 이거 먹어야지 당연히. 여러분들 잠시만요. 광고 보기 완료했고 돈은 1700 됐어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아머 하나 방어막 입어주고요. 자, 세 번째 보스 등장했습니다. 자, 피스톨로 조져주죠. 이 녀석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 그냥 맞대까도 될 것 같은데. 이 녀석. 한 대 맞으면 나 죽는 건가? 요 녀석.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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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지금이야. 오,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마무리. 오, 뭐야, 1500 주고 두 번째 히어로를 오픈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광고 보고 오길 잘했다. 자, 이걸로 get 해주죠. 아, 대신 우지랑 이 스텔스 모드를 살 수가 없네. 자, 요런 식으로 세 번째 보스까지 클리어하고요. 새로운 맵이 오픈이 됐습니다. 오, 보스가 4명이나 있구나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스텔스 마스터라는 게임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자, 개인적으로 킬링 타임용으로 진짜 꽤나 괜찮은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광고가 오지게 나온다. 요거는 꼭 알아주시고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요, 오늘 게임 여기서 한번 마쳐보도록 하고요. 구독자분의 추천으로 진행된 게임, 다음 시간에는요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염.